12번 다음을 계산한 결과를 이진법으로 나타내시오 해놓고 이거 잠깐만요. 이거 이진수의 덧뺄셈이잖아요. 교육과정에서 빠졌다며 뭐 이런 분들이 계실 수 있습니다. 예, 빠졌어요. 근데 문제는 나옵니다. 왜? 이거 풀 수 있거든요. 에이, 나 이거 몰라. 그러지 마시고 뭐 기본 원리를 일단은 설명을 드릴게요. 알면 편합니다. 우리 초등학생 때 십진법의 덧뺄셈 다 배웠죠? 안 배우신 분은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거 한번 볼까요? 24 빼기 9. 아, 선생님 지금 뭐 하시는 겁니까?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예를 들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자, 4에서 9를 못 빼니까 어떻게 하죠? 이거 1로 바뀌고 앞에서 10을 꼬오죠. 그래서 10에서 9 빼면 1, 4에다 더해줘서 5, 아까 1 그대로 내려와서 15가 됐죠. 설마 지금 이거 <laughs> 좀 민망하죠. 자, 요거 때문에 그래요. 요거 때문에. 뭘 꼬았습니까? 십진법의 수니까 10을 꼬았단 말이에요. 그러면 만약에 이렇게 있어요. 이진수 100 빼기 이진수 1. 자, 이거 어떻게 합니까? 자, 0에서 1 뺄 수 있어요? 없잖아요. 앞에서 꼬와야 될 거 아니야. 근데 앞에도 0이야. 그럼 어떻게 돼요? 여기서 꼬아야죠. 이거 0 되고 얼마를 꼬주죠? 10이요. 아니죠. 이진수니까 2를 꼬주는 거예요. 아, 그죠? 자, 여기 또 꼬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2가 1 되고 여기에 다시 2가 가는 거죠. 그럼 2에서 1 빼면 1, 1 그대로 내려와서 1. 자, 이진수 1, 1이 된다라는 거죠. 뭔 얘기인지 알겠죠? 어려워요? 안 어려워요. 그냥 십진법 계산 이거 우리 그 초등학교 저학년 때 했던 게 똑같은 거예요. 다만 뭐 10을 꼬우는 게 아니라 2를 꼬운다 라는 것만 차이가 있는 겁니다. 아니 뭐 어차피 이진수는 1하고 0밖에 안 나오는데 숫자가 크기래 뭐 어려울 거 없어요. 자, 근데 아니 어쨌든 교육과정에서 빠졌다며요. 그럼 내가 이걸 알아야 될 이유가 없잖아요. 그냥 풀 수 있는 방법 없습니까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러면 각각 다 어떻게 해라? 십진법으로 다 바꿔라. 그러면 그럼 편하잖아요. 자, 1, 0, 0, 0 이진수. 자, 이거 십진법으로 바꾸라고요. 어떻게 됩니까? 1, 2, 2의 제곱, 2의 세제곱. 그러니까 1 곱하기 2의 세제곱. 뒤에는 써줄 필요 있다 없다? 0이니까 써줄 필요 없다. 그러니까 십진법의 수로 얼마다? 8이다.
자, 1은 이진수 1은 얼마입니까? 그냥 1이잖아요. 십진법으로 바꿔도 그냥 1이잖아요. 설마 아니 그거 모르시진 않죠? 자, 1, 1, 0 이진수. 자, 이거 바꿔봅시다. 어떻게 됩니까? 1, 2, 2의 제곱이죠. 그러니까 1 곱하기 2의 제곱 더하기 1 곱하기 2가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거 4고 이거 2니까 6이 되겠죠. 자, 그러니까 이 식을 다시 쓰면 어떻게 된다? 8 빼기 1 더하기 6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굳이 이런 방법으로 내가 이진수끼리 직접 다이렉트로 뺄셈하고 덧셈하고 아이 저 이거 못하겠어요 라고 생각을 하시면 조금 다소 번거롭지만 십진법으로 다 바꾸세요. 그럼 돼요. 그러면 8에서 1 빼면 7 더하기 6 하면 얼마예요? 13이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를 이진법으로 나타내면, 자, 13이에요. 13. 여기서 끝내면 돼요? 이진법으로 나타내려는데 안 되죠. 어떻게 해야 돼요? 13을 이진수로 바꿔야죠. 바꿉시다. 2, 6, 12, 1 남고요. 2, 3은 6 떨어지고요. 2, 1은 2, 1 남고요. 이렇게 가면 어떻게 된다? 1, 1, 0, 1 이진수다. 이렇게 바꿀 수 있다라는 거죠. 아, 그러니까 답이 뭐다? 얘가 아니라 이렇게 쓰면 안 된다. 왜? 문제에서 이진법으로 나타나라 그랬으니까 답이 이거다 라는 거죠.